이곳에서는 금관과 금제 장식품 등 고분에서 출토된 신라시대 황금 유물들을 전시하고 있는데요. 옛 신라 왕족의 생활상과 함께 신라시대의 문화예술 수준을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사슴뿔 맞습니다.
그죠? 띠 밑으로. 아, 요렇게.
네, 그럼 앞에서 나타날 거예요.
아, 지금 앞에 나와요? 아, 저거군요.
네네.
신라고분정보센터에서는 체험형, 참여형 전시를 다양하게 선보이고 있는데요. 이번엔 고분 유물 인터랙티브 체험장으로 가봅니다.
손바닥으로 한번 찍어 보시겠습니까?
아, 터치해라 하는 거예요?
네.
오.
네, <laughs> 뒤로 조금만.
오.
영상을 본 후 유물들과 기념 촬영을 남기는 것도 잊지 마세요.
경주의 수도였던 신라의 과거 양식을 보면은 현재를 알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이제 과거를 돌아보면서 현재를 나아갈 수 있도록 여기를 많이 관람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여기저기 경주에 볼 것이 많다고 하는데요. 그것들의 단편이지만 축약되고 좀 깊이 있게 볼 수 있는 공간은 이곳인 것 같습니다. 와보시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아, 선생님 잘 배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